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국민의힘 당사 앞에 나와서 제이 차 이민청 반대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해가 바뀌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오전 열한 시 정부 과천청사 법무부 앞에서 우리가 이민청을 국민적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이민청을 신설하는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일방적으로 발의한 국민의힘 의원은 물론이고 어, 외국인에 대한 기본 정책을 어, 이번에 그대로 통과시켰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대로 묵과할 수가 없고 또 우리 국민이 모르는 사이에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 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께서 이민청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확고한 신념을 갖고 어, 밀어붙이려고 하는 이러한 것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오늘 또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어, 국민의힘 의원이 두 분이 어, 대표 발의하고 두 가지 어, 이러한 법안이 발의가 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대하여 우리는 철회를 촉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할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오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어, 기자회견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가 잠시 어, 힘들더라도 잘 참아주시고 어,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국민 의례를 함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명수 의원과 김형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민청 신설 정부조직법 개정안 일부 개정안에 대한 즉각 철회를 요청하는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난 주인데 벌써 해가 바뀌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신년에는 쉬어야 되는데 이 나라가 걱정이 돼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저는 또한 밤을 새서 성명서를 쓰고 이 기자회견이 진행되도록 또 발언하시는 분을 연락도 하고 기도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정말 꼬박 밤을 샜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나라를 걱정해야 됩니까? 국민의 동의가 없이 국민의 힘이 이름만 국민의 힘이지 국민의 짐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국민의힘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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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중차대한 사안에 대하여 공청회를 통해서 국민 여론을 수렴하지 않고 국민들의 의사를 묻지도 않고 일개 법무부 장관이 그리고 정치인이 자신이 다 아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명운이 자기 말 한마디 생각 한마디로 다 결정이 될 수 있는데 누가 나중에 이것을 책임질 것입니까? 우리의 미래를 누가 책임지고 국가를 누가 책임질 것입니까?
맞습니다.
정치인들이 잠시 인기 반짝했다 사라지고 정권도 몇 년 가지 못하고 무너지는데 국가 정체성을 흔들어 놓고 많은 우리 자녀들, 우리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미 실패한 유럽의 다문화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고 반면교사로 삼지 않고 그대로 이러한 잘못된 정책을 일개 정치인이, 정부 관료들이 자기들 탁상머리로 이것을 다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하여 반드시 이 문제가 공론화되기를 바라며 오늘 이 차 기자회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 차, 사 차 기자회견은 물론이고 더 큰 규모의 집회가 있을 것이고 일 인 시위도 진행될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발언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민청은 사실은 좌파들의 어젠다고 좌파 이론들에 의해서 좌파들이 선호하는 정책입니다. 전 세계 좌파들이 다 무차별 이민을 받아들여서 각 나라를 어, 유엔의 어젠다에 의해서 모든 나라의 주권을 다 그냥 무너뜨리고 그냥 단일 정부를 만들겠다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는 여기에 배후가 있다는 것을 알고 무작정 외국에서 추종하니까 다 해야 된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사실은 어, 외국에서는 이러한 이민을 무차별로 받아들여서 굉장히 심각하고 어, 얼마 전에는 사실 프랑스에서 오히려 이민, 이민법을 개정을 하는 문제가 대, 대두가 되고 개정을 시켜버렸어요. 그래갖고 지금 프랑스가 두 조각이 나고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속인주의와 속지주의에 해당이 되는데 프랑스에서 태어나면 무조건 프랑스인인데 이제는 그러한 속지주의가 아니라 속인주의로 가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속인주의를 취하고 있죠. 자, 이러한 것들이 외국에 어떤 흐름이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이미 수십 년 전부터 해왔던 나라들이 이미 실패하고 다문화주의가 실패했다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그냥 답습하다, 어, 쫓아간다는 건 문제가 많습니다. 또 다른 분 발언이 있기 때문에 다음 발언 모시겠습니다. 이번에 어, 이민청에 대한 문제가 대두된 것이 어, 제사 차 외국인 정책 기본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엔에이피라고 어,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을 반대하는 것을 굉장히 열심히 해왔습니다. 거기에는 성혁명, 젠더 이데올로기라는 그런 나쁜 내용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런 잘못된 교육을 그대로 심어주는, 다음 세대에게 잘못된 것을 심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엔에이피의 일부가 들어가 있는데 오히려 어, 외국인 정책은 법무부가 주관하며 이민, 이민들에 대해서 외국인 기본 정책, 외국인 정책 기본 계획이 있어서 사 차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삼 차까지 우리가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는데 왜 이번에 사 차의 문제가 되느냐면 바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민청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물어봤습니까? 전혀 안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뒤통수를 맞은 것이고, 지난 주에 법무부 앞에 우리가 요청서, 진정서를 어, 제출하는 과정에서도 받지를 않겠다고 그래요. 태스크포스가 하나 거기 세워진 거지 아직 정책으로 확정되지도 않았다. 그런데 우리가 요청서를 제출하고 나서, 성명서를 포함한 요청서를 제출하고 나서 이틀 후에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어요. 이런 악랄한 악질들이 있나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을 기만하는 우리 관료들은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핵심을 잘 지적해 주시고 어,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로 이 이민청이라는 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외국인들을 차별하지 않도록, 하-, 차별받지 않도록 하겠다. 아니, 지금 대한민국에서 외국인이 차별받고 있습니까? 우대를 받고 있어서 역차별을 받고 있는데 무슨 차별을 한다고? 이런 법안을 만들면 해외 국가 망신을 시키는 거예요. 여론을 호도하는 거예요. 진실을 호도하고. 이런 정신 나간 국회의원들이, 아니, 한동훈 장관이 똑똑한데 헛똑똑이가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프랑스에서 실제로 살아보시고 어, 정치학 박사를 어, 학위를 받으신 우리 신만섭 박사님이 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을 겪었습니다. 자, 그런 애통하는 마음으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너무나 걱정스럽고 염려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민이라는 문제를 우리나라는 전혀 역사 배경이 없는데 이민이라는 이야기를 들고 나오고, 지금 외국인들을 너무 우대를 해서 문제인데 임금도 동일 임금을 주고 있는데 오히려 외국인들 차별 운운하는 이런 한심한 무국적자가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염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 모두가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국회의원들도 그러고 한동훈 장관도 유럽을 잠깐 책으로만 보다가 유럽에 가서 한번 살아보세요. 스웨덴에서 한 일 년 정도 살다가 스웨덴의 실태를 파악하고 이런 이민 정책을 추진하면 우리가 그분 말을 들을 거예요. 그러나 한동훈 장관이, 전 장관, 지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그런 경험도 없이 실질적으로 유럽이 얼마나 망가지고 있는지 파악도 안 하고 이런 이야기를 자기가 조금 인기가 있고 정치적 영향력이 있으니까 국민의 힘으로 밀어붙이고 의원들을 앞세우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선거 공약으로까지 내보려고, 내보내려고 한다니 기가 막힐 뿐입니다. 우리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또 성명서가 길기 때문에 어, 발언들을 좀 짧게 짧게 했습니다. 자, 어, 이제 성명서 낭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어, 쌀쌀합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정초에 이렇게 나와서 국민의힘 앞에서 기자회견한 것은 우리나라가 걱정이 돼서입니다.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유럽에서는 폭탄 테러가 일어나고 경찰이 피살을 당해도 꼼짝 못하는 나라가 되고 있어요. 우리는 경찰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경찰 공무원들이 수고하는 것을 잘 알고 지켜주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미래를 걱정하고 정말 대한민국이 이런 방향으로 잘못 흘러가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나 속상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무튼 협조해 주신 경찰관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신 애국 국민 여러분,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이 우리가 요청서를 어, 만들어 왔는데 어, 지금 국민의힘 당사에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국민의힘 어, 의원들 앞으로 직접 이 내용을 발송해서 어, 국민의힘 의원실로 이 내용을 발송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법무장관에게도 어, 아, 전 법무부 장관이자 비상대책위원장에게도 이 내용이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옆 사람들에게 수고했다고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